키미노 일본어 기초회화 200. 이제 지민군이 만남을 끝내고 헤어지려고 하는데요. 인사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오늘은 헤어질 때 쓰는 인사말을 배워서 영상 끝날 때 저와 함께 인사해 볼까요? 그럼 시작합니다. 세 번씩 듣고 따라하세요.
다음에 만나요. また会いましょう。 다음에 만나요. また会いましょう。 다음에 만나요. また会いましょう。 건강하세요. お大事に。 건강하세요. お大事に。 건강하세요. お大事に。 그럼 내일 만나요. では、また明日。 그럼 내일 만나요. では、また明日。 그럼 내일 만나요. では、また明日。 먼저 실례하겠습니다. お先に失礼します。 먼저 실례하겠습니다. お先に失礼します。 먼저 실례하겠습니다. お先に失礼します。 조심히 가세요. 気をつけて帰ってください。 조심히 가세요. 気をつけて帰ってください。 조심히 가세요. 気をつけて帰ってください。
일본어로 말해보세요.
다음에 만나요. また会いましょう。 건강하세요. お大事に。 그럼 내일 만나요. では、また明日。 먼저 실례하겠습니다. お先に失礼します。 조심히 가세요. 気をつけて帰ってください。
오늘 배운 표현을 확인해 보세요.
어떠세요? 오늘은 조금 쉬웠나요? 공부가 힘드실까봐 신경을 좀 썼습니다. 공부도 중요하지만 건강관리도 잘 하셔야겠죠? 여러분, お大事に。じゃあ、また明日。